멤버들이 직접 작성한 질문지를 저 보니까 보미 씨한테 바라는 점이 다 비슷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예, 어떤 게 있을 것 같아요?
아, 가사 많이 틀리는 것 때문인가 보다.
가사 어떤 거?
다 틀려요.
다 틀린다고요?
나네. 그냥 넌 나네. 그냥 넌 나야.
너무 좋아요.
아니, 평소에 그냥 이렇게 흥얼흥얼 거릴 때 그냥 혼자 작사를 해서 많이 불러요.
아, 그런 거 있잖아요. 노래는 아는데 가사는 모르는 것들.
맞아.
정확하게 그겁니다. 얼마나 많이 틀리면 팬더판다님이 제보를 해주셨는데 보미 언니가 가사랑 춤을 매번 틀리면서 뻔뻔하게 편곡까지 해요 라고 하면서 저희랑도 얼마 전에 그 게임하다가
맞아.
너만 사랑하냐 나도 사랑한다 바보야.
저 정도면 천재야. 매번 편곡하고 작사하고.
은지 언니 노래 나왔을 때.
아, 그때.
나 얼마 전에 나온 곡 홍보했잖아요.
나와 같이 걸어요.
하나, 둘, 셋.
피피피 우리 같이 걸어요. 피피피 우리 같이 걸어요.
휘휘휘요?
되게 CM송 같다. 공익 광고 노래 같지 않았어?
야, 나 무슨 껌 광고인 줄 알았어. 껌 광고.
잠깐만.
아무 노래나 갑자기 시켜봤을 때 노래를 진짜 잘 만들어요.
이런 건 프로 정신이에요. 틀려도.
그렇지.
틀려도
이런 거. I'm sorry, 꼬마 쉐리 땜때리 뿔라.
꼬마 쉐리라뇨.
딱 그렇게 해요.
맞아요.
아, 그래?
We are K-pop Mnet.